음, 스트레스 받았을 때 어, 손목에 심포삼초의 경락 중에 가장 중요한 이 안쪽에는 내관이 있고요. 밖에는 외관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더 직접적으로 지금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찾는 방법과 때리는 방법을요. 그 손금에 이렇게 보시면은 손이 끝난 이 사이에요. 한 이 이 지점에 자, 자기 손이 끝이 이렇게 되도록요. 지점이 되게 이렇게 나오면서 했을 때 이 지금 제 이쪽 손가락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내관입니다. 찾는 방법은 그냥 옆에다가 밑에다 이렇게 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침을 날 때는 뭐 정확해야 되지만 때릴 때는요, 대충 이 정도 주위를 때리면 되기 때문에 손으로 때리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대충 맞습니다. 그 주위에. 그래서 이 자리를 때리는데 그 스트레스 받았을 때는 좀 아프게 해가지고요, 강력하게 해가지고 좀 세게요. 그래서 연속해서 제가 보기에 한 오십 대 정도를요, 아, 이렇게요. 그냥 좀 아파도 힘들어도 이렇게 좀 벌게지게요. 최대한 이제 실핏줄이 터지지 않을 정도 내에서 최대한 강력하게, 너무 세게 때리면 안에 실핏줄이 터지는 거는 너무 세게 때린 거고요. 멍든 거는 그러지 않은 정도에서 강하게 좀 부을 수도 있는데요. 그거는 괜찮지만, 예. 이렇게 오십 대 때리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. 이 손목 뼈 있는 데가 있습니다. 이게 만져보시면은 손목에 뼈 있는 데가 있어요. 이것과 이 뼈가 만나는 사이에요. 그 사이에 손을 또 이렇게 놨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쪽 있는 부분에 똑같이, 예, 오십 대입니다. 오십 대인데 이 위에 부분은 단 이렇게 뼈와 뼈 사이 틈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때리는 방법은 이 그 지금 근육 중에 저 주먹 중에 마지막인 주먹을요, 이 뼈가 안 돼 있는 상태 내에서 이 틈 사이로 정확하게 이렇게 좀 신경을 써서 타격을 주면요, 가장 무리하게 퍼져집니다. 그래서 이게 어려우신 분은 그냥 손바닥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때리시면은, 어, 됩니다. 그렇게 오십 대, 방금처럼 오십 대 했죠? 다시 그러면은 요를 아까 오십 대 했고 요를 오십 대 했으면은 반대 손을 똑같이 오십 대, 그 다음 손은 오십 대, 또 다 했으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전체를 제가 보기에 한 두세 번 이상을 하면은 몸에 열이 확 나면서요, 손도 뜨뜻해지고, 어, 가슴이 시원해지는 것을 느낄 겁니다.